신규 속보로서 전달드립니다. 이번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측에서 미국 법원 쪽으로 바이낸스의 기본적인 자산들을 전부 다 동결시켜달라는 요청이 있었는데, 방금 들어온 속보에 의하면요, 법원 쪽에서 SEC의 요청을 받아들이면서 바이낸스 US 그리고 바이낸스의 자회사인 BAM 매니지먼트에 대한 트레이딩 자산을 동결했다라고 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법원은요, 바이낸스 US의 10일 이내에 계좌에 보유한 모든 법정화폐와 암호화폐를 고객에게 반환하라고 명령을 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창펑자오 바이낸스 CEO는 법원 쪽에서 가처분 신용을 인용한다라고 하더라도 바이낸스 US 측만 영향에 노출이 되고 바이낸스닷컴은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라는 언급을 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SEC 측의 바이낸스 창펑자오에 대한 기소 처분, 여기에 대한 연장선상으로서 가처분 신청까지도 인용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자산 동결 자체만으로 봤을 때 바이낸스 US에 상당한 타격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여기서 만약에 고객들의 인출 행렬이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 과연 바이낸스 US가 버틸 수 있을 것인지 해당 결과에 따라서 암호화폐 시장의 향방이 결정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런 미국 SEC 증권거래위원회의 기가 막힌 가상자산 때리기, 전부 다 증권 취급을 하면서 강력한 규제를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반면에 현재 홍콩 같은 경우는 정반대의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가상자산에 대한 관리 그리고 거래소에 대한 규제만 이어나갈 뿐이지 암호화폐 자체를 증권으로 치부한다거나 상장 폐지로 몰아가는 등의 비상식적인 행위를 하는 방식이 아니다 보니까 현재 전 세계의 많은 자금들이 홍콩 거래소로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인 시장은 기본적으로 중앙화된 거래소를 이용을 하면서 국가와 상관없이 언제든지 매수나 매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상 어떤 특정한 거래소에서 해당 코인이 상장 폐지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다른 거래소를 통해서 우회적으로 충분히 거래가 가능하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미국 SEC로 인해서 미국 안에 있는 코인 자금들로 하여금 상당한 자금들이 홍콩으로 이동 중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의 홍콩은요, 금융혁신 기업들에게 성장하기 좋은 아주 질 좋은 토양과도 같다라고 보이고요. 이런 환경들을 제공하면서 현재 정말 많은 웹3 기업들이 홍콩으로 거점을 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비트코인 차트를 통해서 반증이 되고 있는 부분이 일단 단기적으로 낙폭 자체가 강했고요. 이번 바이낸스 그리고 코인베이스에 대한 SEC 측의 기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하면서 시장에서 상당히 강력한 흐름을 이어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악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악재에 그렇게 반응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뜻하고요. 이런 부분들은 현재 시장에서 알트코인들 위주로 특히나 다시 한번 홍콩발 중국 관련 종목들, 웹3 관련 종목들이 다시 한번 큰 상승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해당 종목들 지금부터 주목해 주시기 바라고, 현재 악재에도 이렇게 반응하지 않는 비트코인을 봤을 때 일단 주봉상으로 오랜 기간 동안 이어졌던 crypto winter를 이제는 벗어나가지고 다시 한번 추세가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변환되려고 하는 대세 상승장으로 진입 초입 구간이다라는 점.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보면요, SEC 측에서 규제 기준을 강화하면서 기본적인 코인들에 대해서 증권으로 분류하는 때리기가 있을 때마다 오히려 가상자산 시장에서는 호재가 되면서 상승장을 불러일으킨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 이번에 이어진 SEC의 끝판왕 소송은요, 오히려 다시 한번 코인 시장을 강력한 폭등장으로 이끌 수 있는 호재가 될 수가 있다라는 시장 전망이고요. 이미 SEC 측에서 바이낸스에 더불어 가지고 코인베이스까지도 기소를 하기로 한 마당에 이것보다 더 큰 악재가 나올 수가 있을까요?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리플과의 소송도 거의 막바지 단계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SEC가 줄줄이 패소를 하게 된다면은 가상자산 규제에 이제는 더 이상 나설 수가 없겠죠. 그렇다면 여기서 공격적인 저가 매수를 충분히 노려볼 만한 상황이고, 이런 부분들을 미루어 봤을 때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SEC 측에서도 유일하게 상품이다 인정을 한 종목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코인 시장은 비트코인 위주로 강세장이 펼쳐질 경우 나머지 알트코인 종목들은 그냥 줄줄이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설사 SEC 측의 규제로 인해서 미국 내부에서 상장 폐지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해외 거래소 같은 경우는 원활하게 거래 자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큰 영향을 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반대로 생각해 봤을 때 미국 내부 규제로 인해서 정말 많은 코인 시장의 돈들이 미국을 떠난다? 그렇다면 당연히 홍콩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홍콩은 기본적으로 상장 폐지 이런 거 절대 없죠. 암호화폐 자체를 인정을 하면서 투자자에 대한 보호를 하고 안전성, 투명성 강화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규제만 하겠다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암호화폐 자체를 증권으로 분류하는 어리석은 행동 자체를 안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현재 미국 내 상장되어 있는 시가총액 높은 알트코인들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홍콩에다가 거래소에서 홍콩 거래소 통해서 상장하면서 기업 자체도 그냥 홍콩 위주로 옮겨버리면 되는 거기 때문에 미국 내 SEC 규제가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오히려 코인 시장이 상승하는 역효과가 발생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최근 영상 통해서 웹3 관련 종목들, 그리고 중국 관련, 홍콩 관련 종목들 전부 다 정리해가지고 포트폴리오 추가 드렸고요. 기본적인 매수라든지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도 같이 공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포트폴리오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친절하게 제가 직접 관련 포트폴리오 어떤 종목들이 상승하고 어떤 종목들이 모멘텀과 이슈를 가지고 있는지 상승 호재를 가지고 있는 장대 양봉 예상 종목들 위주로 추려서 포트폴리오 첨부 드릴 예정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이런 SEC의 규제로 인해서 코인 시장 자체가 몰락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때리면 때릴수록 더욱더 성장하는 코인 시장이었고, 이미 다가오는 6월달 FOMC 회의, 금리 인상 정책에 대해서도 금리 동결을 앞둔 상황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생각해서 작년부터 시작된 코인 시장 crypto winter 같은 경우는 1년이 넘도록 하락했습니다. 이런 이유 자체가 미국 연준에 의한 금리 인상 정책으로 시장 유동성 자체가 줄어들면서 여러가지 코인 기업들, 특히나 FTX 같은 기업들 파산해버리고 악재에 악재를 거듭한 시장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이제는 겨울이 끝났고요. 본격적인 금리 동결과 더불어서 올해든 아니면 내년이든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면은 다시 한번 코인 시장에도 봄날이 올 것이다. 현재 아주 큰 대세 상승 폭등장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다. 이제 겨우 반등 초입 구간에 있는 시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최근에 단기적인 매수 급소 라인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삼중바닥 기본적으로 완성하면서 80원대 라인 오는 경우 강력한 매수 타점이다. 누차 강조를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라인 깨지면서 내려가기가 힘든 상황에서 이번에 일론 머스크 측에서 도지코인은 최고다 관련 트윗을 남기면서 다시 한번 시장 투자 심리, 거래량 자체가 증가하고 있는 모습이고, 삼중바닥 라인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현재 시장에서도 해당 삼중바닥 라인을 차트상으로서 인정을 한다라는 거고, 여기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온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쪽 라인 깨지기가 너무나도 힘든 상황이에요. 게다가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저희가 1년 내내 영상 통해서 강조드리고 하루에도 3번에서 4번씩 영상 실시간 브리핑 드리고 기본적으로 24시간 도지코인 모니터링하면서 느끼는 점은 이렇게 저렴한 가격을 주는 경우에는요, 항상 매수 급소 기회가 되어 왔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항상 여기서 이슈 같은 것들 터트리면서 딱 때리고 상승한 적이 정말 많았어요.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 지금도 다시 한번 반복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최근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당시에도 바닥권에서 140원 라인까지 상승할 때 트위터 로고를요 도지코인 모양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나서 일론 머스크는 1억 달러 넘게 팔아먹었습니다. 현재 시장 예상치로는 9억 달러를 아직도 일론 머스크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겨우 1억 달러어치 파는 겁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9억 달러치 팔아가지고 현금 챙기려면 무조건적으로 일론 머스크는 사업가이기 때문에 가격 띄워가지고 고점에서 팔아먹을 거예요. 예전에 테슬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테슬라 코인도 최고점에서 팔아먹으면서 테슬라 주주들의 공분을 산 바가 있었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는 이런 투자에 있어서도 상당히 철저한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절대적으로 바닥권에서 더 깨지도록 파는 게 아니라 뉴스 띄우고 호재 띄워가지고 가격 올려놓고 팔아먹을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투자 심리를 오히려 역으로 이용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 저희가 항상 영상 통해서 공지드리면서 매수나 매도 타점들을 정확히 맞춰드릴 수 있는 이유였고요. 앞으로도 영상 통해서 공지드릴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모든 차트 패턴에 있어서 코인 시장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종목 선정, 두 번째가 매수 타이밍, 세 번째가 매도 타이밍. 이 세 가지만 잘하시면은 수익 내는 게 너무나도 쉽죠. 저희가 오랜 기간 동안 영상 통해서 증명을 해드렸던 것처럼 바닥권 라인부터 영상 통해서 매수하셔라 말씀을 드렸었고요. 무조건적으로 모든 차트는 단기간에 급등하면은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땅 라인에서 매도 사인 드렸었고 또 조정받았을 때 매수 타이밍, 다시 한 번 더 매도 타이밍을 드리면서 최근에도 마찬가지예요. 눌림목 라인에서 기본적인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다시 한번 최근에 상승하면서 팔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매수나 매도 맥점을 잡는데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겁니다. 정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욕심으로 인해 가지고 매수나 매도 타이밍을 놓치시고는 하는데, 결국에 이런 욕심으로 파생된 빨리 수익을 보고자 하는 조급한 것들 때문에 원칙 매매 비중 조절 투자를 하지 못하게 되고 결국에는 깡통 계좌 손실로 이어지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건요, 무조건적으로 선물 투자는 절대로 하지 않는 겁니다. 이 선물 투자 같은 경우는 아무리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9번 수익 나고 나서 한 번 청산되면은 모든 투자금 전부 다 잃어버리는 게 선물 투자예요. 만약에 주변에서요, 선물 투자하시라고 강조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그 사람 바로 귀싸대기 날려주세요. 내가 평생 어렵게 모은 투자금에 대해서 정말 한순간에 청산당할 수 있는, 특히나 이런 변동성 장세에서는요, 코인 기준으로 불장이라든지 그냥 아예 폭락장이 아닌 이상 이런 기본적인 변동성 장세에서는 절대로 코인 선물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적으로 지금 시장에서는요, 안정적으로 업비트 기준으로 코인 현물 매매만 하시면서 비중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투자금을 꾸준히 늘려 나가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꾸준히 추적하면서 수익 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선물 투자하지 않으셔도 그냥 업비트 위주로 현물 거래만으로도 충분히 투자금 늘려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가지 물타기 매수라든지 목표가 변경이라든지 시장 상황에 대한 기본적인 맞춤 대응은 물론이고 NFT나 메타버스 게임 테마까지도 여러가지 종목들 위주로 다뤄드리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우리 채널들과 이렇게 함께 하시면서 정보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시는 많은 분들께서 크고 작은 다양한 수익 내가시면서 이렇게 투자금 늘려나가고 계십니다. 특히나 현재 시장에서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률로 뭐 200%에서 많게는 1000%, 2000%까지도 지금 현재 시점 코인 시장 자체가 이런 식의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단순하게 5% 아니면 10% 정도까지 짧고 간단하게 단타로서 여러 번 먹게 되는 경우에는요, 5%로 10번만 먹어도 이게 바로 50% 수익률이 나는 거겠죠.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비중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잠깐 손실이 난다라고 하더라도 물타기 매수 통해서 빠져나오고 있고요. 단순하게 소액으로 투자하시거나 기본적인 투자금으로 운용하시는 분들까지도 낮이든 밤이든 주말이든 평일이든 24시간 1년 365일 속보가 뜨는 경우 바로바로 발표드리고 있고요. 직장인분들에게 맞춰가지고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그리고 저녁에 한 번, 하루 기본 3번 브리핑 포함해가지고 여러가지 경제 주요 일정들 그리고 해당 이슈가 중요한 발표인 경우에는 무조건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기본 알트코인들 종목들 위주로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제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디센트럴랜드 목표가 도달 수익 매도하면서 바로 네오코인 추천드렸고 네오코인도 마찬가지로 목표가 도달 바로 수익 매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채널 차원에서 꾸준하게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채널과 한 가지 약속을 해주셔야 됩니다. 무조건적으로 선물 투자 절대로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기타 해외 거래소라든지 사설 거래소 같은 것들 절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해주시기 바라고 업비트 위주로서 비중 조절 그리고 원칙 매매로서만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지금 같은 변동성 장세에서는 선물 투자 매매를 하시거나 코인 매매를 함에 있어서 원화 입출금이 안 돼가지고 뭐 달러로 환전해야 된다거나 이런 거래소들 무조건적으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뭐 1000%, 2000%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에 대해서 쫓아다니시다가는 상당히 높은 확률로 깡통 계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욕심을 내려놓으시고요. 조급함을 버리시면은 원칙매매 비중조절 투자 통해서 천천히 투자금 늘려나가시는 개인 투자자분들만이 승리하시는 거고, 나중에 코인 투자 불장 왔을 때 그때 수익률 100%, 200%, 300% 이렇게 불장에서 수익 크게 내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 한마디로 손해를 보지 않으면서 천천히 단타로서 수익금 늘려나가시는 분들만이 코인 투자 가장 잘한다 이런 소리 듣게 되실 겁니다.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정보방 입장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